안녕하세요. 거제농사달인입니다. 저번에 저희가 풍성한 상추밭을 한번 와갖고 지금 상추 이대로 놔두지, 놔두면 상추 망친다라고 이야기했죠. 그런데 저희들이 가감하게 속았습니다. 가감하게 속았더니 이렇게 풍성한 상추가 자랐습니다. 여러분들도 주고 싶지만은 참 그렇지 못한 것이 마음이 아픕니다. 상추는 한 평당 한 평당 깊게 파가지고, 저 같은 경우에는 퇴비를 한 평 반에 한 포, 그렇지 않으면 두 평에 두 평을 엽니다. 한 평에 거의 한 평을 여다시피 해요. 그러면 이렇게 상추가 아주 잘 자랍니다. 물 배수하고 높이는 이백삼십 정도 높여가지고 두덩 높이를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 잘 됩니다. 상추는 전혀 살, 살충제가 필요 없습니다. 살균제, 영양제만 한번 주면 되거든요. 저희들 상추는 절대 살충제, 살충제 안 줍니다. 영양제만 주면 됩니다. 영양제, 그리고 어, 칼슘 한 번씩 이어주고 이러면 이렇게 상추가 틈실틈실하고, 저번에 솎았더니 완전히 막 상추가 끝납니다. 끝나. 이렇게 싱싱한 상추가 여러분들도 다 있겠지만은 하여튼 상추는 중간중간에 잘 솎아갖고 이렇게 풍성한 상추를 맛있게 먹을 수 있도록 항상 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이런 것들은 중간중간에 솎은 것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솎지 않으면 이렇게 풍성한 상추가 나올 수가 없어요. 여러분, 오늘도 상추는 중간중간에 자주 솎아야 풍성한 상추가 나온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 영상을 했습니다. 하여튼 한 평당 한 포대 정도 뿌리고, 살균제, 살충제, 몸에 안 좋은 약은 전혀 뿌리지 않아도 잘 된다. 상추. 여러분들 오늘도 이렇게 거제농사달인 많이 사랑해 주갖고 여러분들에게 아침 일찍 여섯 시부터 와가지고 이렇게 일하러 와가지고 영상을 올립니다. 아, 여러분들도 상추밭 잘 만들어 갖고 맛있고 풍성한 상추를 재배해 주시기 바랍니다. 모든 농산물들을 토양살충제 꼭 뿌려주십시오. 어?
옆에 양파가 있네요. 우리 대파. 대파도 다른 데는 뭐 퇴비를 막, 아 뭐냐, 살충제, 살균제를 많이 한다던데 저희들은 그렇게 안 해요. 거의 영양제 쪽으로만 해요. 대파도 일 차, 이 차 심어놨죠. 이렇게 한꺼번에 다 심어버리면 안 돼요. 여러분들 지혜 있게끔 해야 돼요. 또 여기에 쪽파도 가운데 심었죠. 이 쪽파는 사찬 것 같네요. 집사람이 빈 공간 이렇게 딱 심어놨습니다. <clears throat> 중요한 거 한번 또 이야기해 드릴까요? 저희 밭은 풀이 없습니다. 그 이유는 그 정도로 부부가 부지런하게 풀을 맵니다. 이상 상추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시월 삼십일일 십일월 달 되기 전에 여러분들 항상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감사해요. 좋았다면 거제농사달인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고맙습니다.